안녕하세요. 요즘 식당들이 코로나 때문에 손님들이 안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님들이 코로나에 감염될까봐 걱정이 돼서 안 오고 있는데요. 가장 안전한 장소가 되어버렸답니다. 이렇게 많은 음식들이, 이렇게 넓은 공간, 이렇게 많은 음식들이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그런데 가장 안전한 장소가 되어버린 식당에 손님이 없습니다. 자, 코로나 걱정하셔서, 감염될까봐 걱정하셔서 식당에 못 나오시는 분들, 식당에 오셔서 안전합니다. 시간당 한 테이블 정도씩 오시고 계신데요. 안전한 장소이기 때문에 오셔서 식사하셔도 됩니다. 코로나 걱정하시지 마시고 식당에 오셔서, 집에만 계시면 답답하시잖아요. 식당에 오셔서 식사하세요. 장안동 샤부샤브 맛집입니다.